와! 와!
절약왕
와! <laughs> 진짜?
와.
아니, 이 사람들 에임 그냥 레디언트 대 레디언트라고 해야 하나?
벌벌 떨어라. 눈 감으랬지. 스파이크 설치.
오.
셋. 눈먼 장미 눈 감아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laughs> 와, 나이스. <laughs> 30 성공했고 힐 됐고. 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너무 잘했다.
나이스.
눈먼 장미.
와. 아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와, 나이스. 뭐야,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나이스.
손 풀렸나봐. 동그라미님?
예.
갑자기 목이 아파가지고 이거 한번 읽어주세요.
아니, 이 사람. 자, 수비팀은 셰리프 <laughs> 사용하시고 노갑이고요.
음,
공격팀 풀갑이고요. 스킬은 사용 가능하고 무한 크레딧입니다. 아, 준비되셨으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laughs> 감사합니다.
Let's go.
아, 아케인 셰리프 자판기 여기 있네. 와, 아케인 셰리프 계속 나와. 아, 동영님 언제부터 하셨어요, 게임?
저 챔벤 나오기 전에 했어요.
그 챔벤 201 전에?
네.
와, 화이팅 화이팅.
A맨 B메인인가?
소리가 안 나요.
B메인 팔인 것 같은데.
베이스에 있는 것 같아요.
와, 와, 이거 위치.
걔 깔까요?
하나 지나갔어. DDD 님 뒤에 있어. 어?
오! 와!
아, 너무 큰 실수했다.
다이저브.
오, 나이스.
라스트. 우와, 나이스.
와!
레디언트 하시죠?
이거 줌 모션 너무 좋은데?
어? 이 와중에 멘트까지.
어, 소리 났다.
앞에 있네?
저거 저 잡고 하네.
와, 에임.
어떻게 둘이에요? 이거 수출 하나.
와, 잘 쏜다. <laughs>
아, 이거 공격 써도 되나, 근데?
권총은 안 돼요. <laughs>
까비 까비.
습니다.
중복. 네.
더 잘 숨었어야지.
백사 조심.
30초 남았습니다.
바이스.
바이.
오, 나이스.
왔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링크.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8, 7, 6, 5, 4, 3. 30 됐고.
와이드?
야!
나이스. B링크로 가가지고 나오는 거 뭐죠?
아트에서 썼나요?
와. 각이 안 나오네요.
아군이
와.
쭉? 나한테 맞으면 죽어. <laughs>
하나 처치.
설마 또 여기서 오는 거야?
오면 재밌겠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이걸 또 캐리해주나?
30초 남았습니다.
8, 7, 6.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메인 아님 미드?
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네, 써드릴게요.
더 잘 숨었어야지.
예.
꾸르시지.
메인 먹고 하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40, 42에요.
셋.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와. 와, 진짜 한 끗, 진짜 한 끗.
아, 연막 아닌 줄 알았는데.
저도 연막 아니죠.
와.
오!
오, 잠깐만, 이거 월 샷으로 제대로 맞았는데? 오.
있어요? 예링크.
오.
네.
네.
외벽. 앞에 붙어요.
어,
괜찮.
정확히 맞추고 있어.
하, 나이스.
연막 안에 조심해 보실래요? 백사, 백사.
피가 없다.
백사 있어요?
와.
아.
어때?
아! <laughs>
아니, 아니야. 이기면 이겨요.
이기면 이긴다?
이거 왼쪽으로 바로 무빙.
<laughs> 이기면 이긴다?
왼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아비.
와!
너무 아깝다.
진짜 만약 이거 성공했으면 좀 의외였겠는데?
아, 이거 셰리프라 이길만 했는데 나와도.
아, 그렇구나. 칼폭이다.
한 명 있으신데.
칼폭 너무 보고 싶었어.
아, 땡긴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게?
기기기. 빨빨빨빨.
칼폭 뺏겼어요.
어우.
<laughs> 아니.
이길 수.
<laughs> 아, 총 쏘는 거 진짜 웃기네.
와!
조심. 뒤랑 CT 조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이건 모르겠는데 위치?
사격 차단.
미드 한번 슬쩍 보시고 해체 누르셔야지.
여기다 한번 슬쩍.
와.
거의 같이 이동하는데?
오오오, 피가 없다, 피가 없다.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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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와, 이거 어떻게 들어와?
들어온 것 같은데.
와!
Z66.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나이스!
오, 여긴데요?
<laughs> 반응 너무 웃겨.
더 잘 숨었어야지.
하나 들어왔다.
어? 어? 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와, 이거 바이스님 잘했는데?
네, 같이 들어.
와봐.
왔다! <laughs> 왔다!
장전 타이밍에.
와, 뭐야?
와!
와, 젠트님 왜 이래 살았어요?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자, 현재 라운드 5대6. 무승부가 될지 아니면은 공격팀이 이길지 둘 중 하나예요. 동시에 들어가야지.
시간만 끌면 이긴다 이거.
와! 깔끔하게 6대6으로. 와, 밸런스 딱 맞췄다. 너무 좋다.